일과 휴가를 합성한 워케이션. 코로나19 이후 다양한 형태의 원격 근무가 도입되면서 워케이션처럼 유연한 근무 환경이 트렌드로 떠오르고 있어요. 이는 업무 효율성을 추구하고 워라밸을 중시하는 MZ세대의 특징을 반영하는데요. 일본의 경우 워케이션 시장이 급성장할 것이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짧게는 며칠, 길게는 두세 달 머물며 근무하는 워케이션을 위해 필요한 것은 바로 주거구독 서비스입니다. 일본의 주거구독 서비스 어드레스는 일본 빈집 문제를 해결하고 라이프스타일 변화에 기회를 제공하는 대표적인 사례예요. 우리나라의 주거구독 서비스는 여행과 관광을 중심으로 제주도, 남해, 양양, 속초 등 자연 풍광과 여유를 즐기는 MZ세대의 문화와 결합하여 아직 시장 규모는 크지 않지만 이러한 주거 공간에 대한 수요는 꾸준히 늘고 있어요. 변화하는 근무 환경과 새로운 거주 공간에 대응하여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첫째, 인터넷, 화상회의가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 공유 오피스 등 효율적인 업무 수행을 위한 업무 인프라를 지원하는 공간이 마련되어야 합니다. 둘째, 여러 컨텐츠를 통해 지역 생활 방식을 실현할 수 있도록 로컬 매니저를 지원하는 등 다양한 제도를 고려해야 합니다. 주거구독 서비스의 범위가 확대된다면 청년 일자리 확보와 빈집 활용 등 여러 주거 문제의 해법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새로운 주거 형태를 대비해 건축공간연구원은 어떤 준비를 하고 있을까요?
요즘에는 굳이 소유하지 않더라도 경험해보는 가치가 더욱 각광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구독 경제시장이 커지고 주거 분야에서도 구독 서비스와 연관된 현황이 어떠한지 여러분들께 좀 소개해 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서 주제를 제안했습니다. 주거구독 서비스는 다양한 주거 유형을 공급해주는 민간 시장의 영역으로만 생각할 수 있지만 다르게 확장해서 생각해보면 지역의 일자리를 비롯해서 지역 활성화에 기여하는 측면, 나아가서 수도권 과밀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사회 경제적 문제들의 해결의 대안으로서의 가능성도 있고 공공 서비스의 질적 개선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큰 의미 있는 주제라고 생각합니다.
작년에 연구원에서 주거문화 정책 과제를 제안하는 연구를 하면서 주거문화의 관점에서 인식조사를 수행한 적이 있습니다.
주거 생활에 대한 선호나 주택 소유에 대한 인식, 또 공유주택이나 협동조합 주택과 같은 조금 다른 형태의 주거 방식에 대한 의견들을 다양하게 물어봤었는데요. 결론적으로는 우리의 인식 한켠에는 주거에 대한 다양한 수요들이 어느 세대 그리고 어느 지역에나 존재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아파트란 하나의 주택 유형이 어찌 보면 지배적인 주거의 모습이 되어가는 현재 상황에서 주거 구독 서비스 외에도 세컨하우스나 한달살이와 같은 대안적인 주거의 방식이 우리 주거 문화의 저변을 조금 더 넓힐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주거문화연구단에서는 주택의 공급과 시장 안정에 치중되었던 기존 주거정책과 주거문화의 중심을 우리의 삶과 주거 환경의 질 관점으로 바꿔가기 위한 정책 연구와 사업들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2023년에는 우리가 살고 있는 주거생활 공간이 고령자, 아동가구, 1인 가구, 청년 계층 등 각 수요자들의 다양한 생활 방식이나 의식, 주거 수요를 담아낼 수 있는 공간들인지에 대한 진단과 모니터링을 통해서 대안적 주거 모델과 정책 개발 등의 연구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우리 주거 문화가 어디쯤에 와 있는지에 대한 진단, 그리고 거주가치 중심의 주거문화 발전을 위한 포럼을 개최하고 새로운 주거 수요와 정책에 대한 뉴스레터, brief들도 계속해서 생산할 계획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랜 시간 이어져 온 집에 대한 정의가 새롭게 바뀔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다면 auri brief로 오세요.